60이 넘으면 생각이 많아집니다. 예전엔 미처 돌아보지 못했던 것들이 하나씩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자주 떠오르는 건 사람입니다. 한때는 하루에도 10통씩 전화가 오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만나자고 했고 술자리가 자연스러웠고 말이 없어도 편한 사이가 많았습니다. 그땐 친구가 많은 게 당연했습니다. 늘 누군가 곁에 있었고 외로움이란 말은 낯설기만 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아침에 핸드폰을 들여다봐도 문자 한 통 없는 날이 더 많습니다. 그 많던 친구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친구였던 사람들, 그리고 지금. 어릴 땐 친구라는 말이 참 쉬웠습니다. 같은 반에 앉았고 같이 도시락을 까먹었고 심지어 싸우고 나서도 금방 다시 어울렸습니다. 학창시절 친구, 군대에서 만난 동기, 회사에서 함께 밤새워 일하던 동료, 매일같이 카페에서 수다 떨던 이웃 아주머니까지. 그 사람들 지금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는 함께 사진도 찍고 명절 인사도 주고받았고 아프면 서로 병문안도 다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연락이 끊어졌습니다. 처음엔 바빠서, 그 다음엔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리고 어느새 자연스럽게 멀어졌습니다. 누군가는 이사를 갔고, 누군가는 병이 들었고, 누군가는 연락할 핑계조차 잃었습니다. 연락하려다 말았던 적이 있죠. 번호는 저장되어 있는데 전화 버튼을 누르지 못했던 그 순간. 혹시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지금 전화를 하면 어색하게 느끼진 않을까? 그렇게 또 한 번 미뤘고 관계는 그렇게 끝났습니다. 사람은 잊지 않습니다. 하지만 연락은 멈춥니다. 그리고 어느새 그 사람의 이름이 내 일상에서 사라집니다. 가끔 예전에 찍은 사진을 꺼내봅니다. 웃고 있던 얼굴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참 좋은 시간이었구나. 그땐 몰랐던 순간의 소중함이 지금에서야 느껴집니다. 어떤 친구는 그땐 나와 정말 가까웠지만 지금은 아예 연락이 닿지 않습니다. 어떤 친구는 멀리 있어도 가끔 문자 한 통으로도 마음이 이어지는 걸 느낍니다. 관계에는 유지비가 듭니다. 마음을 쏟아야 하고 시간을 들여야 하고 상대의 삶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린 너무 오래 괜찮겠지? 서로 바쁘니까 언젠가 보겠지. 그렇게 미뤄왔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 친구는 멀어졌고 다시 돌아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인정해야 합니다. 모든 친구가 영원하지 않다는 걸. 함께했던 시간이 아무리 길어도 지금 연락하지 않으면 그 관계는 멀어집니다.
60이 넘고 나서야 알게 됩니다. 진짜 친구는 시간이 지나도 내 안에 살아있는 사람이라는 걸요. 말을 하지 않아도 그 사람을 떠올릴 때 마음이 따뜻해지는 사람. 그게 진짜 친구입니다. 인간관계가 사라지는 구조. 어릴 땐 친구가 필요 없을 만큼 사람이 자연스럽게 곁에 있었죠. 학교를 가면 같은 반 친구가 있었고 직장을 다니면 부서 사람들과 매일 부딪혔습니다. 가끔은 모임이 귀찮다고 생각하면서도 그 안에서 외롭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역할 속에 있었으니까요. 학생, 사원, 부모, 가장, 모임 회장. 그 역할이 우리를 누군가와 계속 연결시켜 주었습니다. 그런데 역할이 끝나는 순간 관계도 끊기기 시작합니다. 은퇴하고 나면 출근길이 사라지고 명함도 더는 내밀 일이 없습니다. 모임에서도 자연스럽게 빠지게 되고 연락도 점점 줄어듭니다. 나를 찾는 이유가 사라지면 사람들도 함께 사라집니다. 조금은 서운하지만 그게 현실입니다. 관계는 의외로 정이 아니라 용도 위에 세워진 경우가 많습니다. 같이 일하니까, 같은 동네에 사니까, 같은 취미를 하니까 우린 친구가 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사라지면 그 관계도 약해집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조차 자주 만나지 않으면 멀어집니다. 아무리 정이 깊었던 사이여도 2년, 3년 연락하지 않으면 서로가 낯설어집니다. 관계는 계속 돌봐야 살아남습니다. 내버려 두면 자연스럽게 시든 꽃처럼 사라집니다. 나이 들수록 사람이 그립습니다. 하지만 연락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어색함, 자존심, 상대방의 반응에 대한 걱정. 그래서 우리는 속으로는 보고 싶지만 표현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관계가 하나씩 사라집니다. 참 이상합니다. 한때는 매일같이 연락하던 사람인데 지금은 어떤 말을 먼저 꺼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사람도 어쩌면 같은 마음일 텐데 말이죠. 그 사람도 이따금 나를 떠올릴지도 모르는데 우린 서로 말이 없습니다. 사람은 멀리 있는 사람보다 가깝지만 연락하지 않는 사람에게 더 큰 외로움을 느낍니다. 그 사람은 내 삶에 아직 살아있는데 나는 그 삶에서 지워졌을까? 그런 생각이 마음을 조용히 아프게 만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의 인간관계가 사라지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내가 나 자신에게 소홀해졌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기 전에 내 마음을 먼저 돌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고 무엇이 나를 외롭게 하는지 스스로 알아차리는 것이 관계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내가 나에게 무관심하면 세상도 나에게 무관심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수는 줄지만 관계의 깊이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사람은 많지 않아도 됩니다. 단 한 명이라도 진심으로 이어진다면 그건 아주 든든한 인생의 버팀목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친구를 잃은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단지 돌보지 않아서 멀어졌을 뿐입니다. 지금이라도 괜찮습니다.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로 그 관계는 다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망설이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 모두 서로를 그리워하고 있었을 테니까요. 진짜 친구란 어떤 존재였을까? 친구란 어떤 존재일까요? 예전엔 그저 함께 웃고 떠들 수 있는 사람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같은 음악을 좋아하고 같은 드라마를 보고 같은 사람을 싫어했던 친구들. 그들과의 시간은 가볍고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내 인생의 무게가 실릴수록 그 기준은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같이 웃는 사람보다 내 슬픔을 조용히 들어주는 사람이 더 필요해졌습니다. 힘들다고 말하지 않아도 내 얼굴을 보고 요즘 무슨 일 있었어? 하고 말해주는 사람, 그런 친구가 진짜 친구 아닐까요? 진짜 친구는 항상 연락하는 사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자주 만나지 않아도 연락이 끊겼다가도 어제 본 것처럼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지는 사람. 그게 진짜 친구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와서 묻습니다. 야, 잘 지내지? 그 한마디에 세월의 거리감이 무너지는 느낌. 그 사람과 나는 단절이 아니라 잠시 멈춰 있었던 거였구나 하고 느낄 수 있는 사이. 그게 진짜 친구입니다. 진짜 친구는 내가 잘 나갈 때보다 내가 주저앉았을 때 옆에 있어주는 사람입니다. 자랑할 게 없을 때, 자신감도 없을 때, 그때도 변함없이 찾아와 그저 차 한 잔 마셔주는 사람. 나는 내 편이야 라고 말하지 않아도 눈빛으로 알 수 있는 사람. 그런 친구는 인생을 버텨주는 단단한 기둥이 됩니다.
하지만 진짜 친구는 원한다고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시간이 필요하고 신뢰가 쌓여야 하고 함께한 순간들이 깊어져야 비로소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먼저 그런 사람이 되어야 그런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받는 관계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내가 필요할 때 연락하고 내가 심심할 때 찾고 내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을 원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가 되어본 적이 있었을까요? 진짜 친구를 원한다면 내가 먼저 진짜가 되어야 합니다. 듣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가끔은 아무 말 없이 옆에 있어줄 줄도 알아야 합니다. 그런 사람이 결국 남습니다. 친구는 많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 한 명이라도 진심이 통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인생은 외롭지 않습니다. 진짜 친구란 세상이 등 돌릴 때 등을 토닥여주는 사람입니다. 아무 말 없이 곁에 앉아 괜찮다는 기운을 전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당신의 인생에 있다면 그건 축복입니다. 친구가 아니라 나에게 집중해야 하는 이유. 어느 순간부터 사람이 너무 그리웠습니다. 누구라도 연락이 오면 반가웠고 전화벨만 울려도 설레었습니다. 그만큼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들여다보면 진짜 외로움의 이유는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이 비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늘 관계에 목이 마릅니다. 친구를 만나고 싶고 누군가와 대화하고 싶고 외로움을 해소할 사람을 찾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찾아간 관계들이 생각보다 우리를 채워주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그건 내가 나를 돌보지 않은 채 누군가에게 의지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마음속이 텅 빈 상태로 누군가를 만나면 그 만남은 쉽게 지치고 금세 실망으로 돌아옵니다. 친구를 원하기 전에 내 마음부터 챙겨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신에게 집중한다는 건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오히려 타인과 건강한 관계를 맺기 위한 첫 걸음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내 기분이 어떤지 살펴보고 오늘 하루 무엇을 하면 좋을지 내게 물어보는 일. 그렇게 하루하루 내 마음을 돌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운 걸까? 라고 느껴질 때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마지막으로 나 자신을 칭찬했던 건 언제였는지, 마지막으로 나를 위해 밥을 차린 게 언제였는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외로움은 사람 때문이 아니라 나와의 관계가 멀어졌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친구가 아니라 나에게 집중하는 순간 세상이 달라집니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 꾸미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서 입은 옷이 내 자신을 더 당당하게 만들어줍니다. 좋아서 걷는 산책길, 보고 싶어서 찾는 책 한 권, 내가 나를 만족시키는 순간들이 조금씩 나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내가 안정되면 사람들이 다시 내게 옵니다. 내가 단단해지면 타인에게 기대지 않게 되고 그 자체로 관계가 더 건강해집니다. 진짜 친구는 누구에게 기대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서 있는 사람에게 다가옵니다. 누군가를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의 외로움을 품고 살아갑니다. 내 삶의 중심은 언제나 나이고 내 하루의 의미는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외부에서 행복을 구걸하지 않으려 합니다. 사람을 기다리기보다 나와 함께 있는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어느 날 문득 내 옆에 누군가가 조용히 와서 앉아 있을 겁니다. 그 사람이 진짜 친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시 관계를 시작할 수 있을까? 나이 들어서 새로운 관계를 만든다는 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낯을 가리게 되고 경계심이 생기고 어디까지 보여줘야 할지도 망설여집니다. 한 번쯤 속았던 경험, 실망했던 기억이 무심코 마음을 닫게 만들기도 하죠. 하지만 그렇다고 관계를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혼자서도 살아가지만 누군가와 연결될 때 더 따뜻해지는 존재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관계를 시작해야 합니다. 조금은 느리게, 하지만 더 진심으로 관계를 다시 시작하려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용기입니다. 먼저 인사하고, 먼저 말을 걸고, 먼저 이름을 묻는 그 한 걸음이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 참 좋네요. 그 짧은 말 한마디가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관계는 거창하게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의 눈인사, 산책길에서 마주친 반가운 인사, 마을 카페에서 나눈 짧은 대화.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조금씩 마음을 데우고 관계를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공통의 관심사를 찾는 겁니다. 같은 취미, 같은 생활 패턴, 같은 관심사. 이 세 가지가 겹치면 자연스럽게 말이 이어집니다. 그림 그리기, 걷기, 글쓰기, 사진, 음악 또는 단순히 공원 벤치에 앉아있는 습관까지도 누군가와 이어질 수 있는 출발점이 됩니다. 동호회, 주민센터 강좌, 도서관 프로그램. 가볍게 시작해 보세요. 처음엔 서먹할 수 있지만 두 번, 세 번 만나다 보면 자연스럽게 편안함이 쌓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 안에서 이 사람과는 참 잘 통하네 싶은 사람이 생깁니다. 그 한 사람이 당신에게 소중한 친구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모두와 친구가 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 잘 맞을 필요는 없습니다. 한 사람, 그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그 사람과 웃을 수 있다면, 가끔 안부를 주고받을 수 있다면 외롭지 않은 인생이 됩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 새로운 관계를 만들 때 무조건 젊은 사람만 찾을 필요는 없습니다. 나이 든 사람들끼리도 얼마든지 따뜻하고 유쾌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함께 늙어가며 나눌 이야기들이 오히려 더 깊고 진실할 수 있습니다. 관계에는 늦은 나이가 없습니다. 70대든 80대든 진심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인생을 많이 살아온 사람의 말 한마디, 미소 하나, 손길 하나가 더 깊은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마음을 닫는 대신 조금씩 열어보세요. 부담 없이, 욕심 없이 기대하지 않되 반가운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다 보면 그 안에서 또 하나의 따뜻한 인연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인연은 이제껏 느껴보지 못한 새로운 우정이 되어줄 수도 있습니다. 나 자신과 친구가 되는 법. 인생을 오래 살수록 사람보다 더 자주 마주하는 존재가 생깁니다. 바로 나 자신입니다. 관계가 줄어들고 만남이 뜸해지고 하루 중 대부분의 시간이 혼자 있는 시간으로 채워질수록 내 안에 나와 대화하는 시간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문제는 그 대화가 따뜻하지 않다는 겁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왜 이렇게 쓸모없을까? 다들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럴까? 자신에게 너무 가혹한 말들로 자신을 계속 찌르고 괴롭히고 결국 스스로를 점점 작게 만듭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누구보다 먼저 나 자신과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좋은 친구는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내가 나의 친구가 된다는 건 내 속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힘들다고 느끼는 순간 괜찮아? 라고 말해주는 것. 불안할 때 그럴 수도 있어. 하고 이해해주는 것. 그게 내 안의 친구가 되어주는 길입니다. 거울 앞에 서서 나 자신에게 미소 지어본 적 있으신가요? 내가 살아온 세월, 내가 견뎌온 날들, 그 모든 것을 인정해주고 위로해준 적이 있었을까요? 세상이 아무도 내 편이 아닐 때도 내 마음만큼은 내 편이어야 합니다. 혼자 걷는 길도 괜찮습니다. 누구와 함께하지 않아도 내가 나와 함께라면 충분히 의미 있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혼밥, 혼자 영화 보기, 혼자 여행. 그 모든 혼자의 순간은 자신을 더 깊이 만나는 기회가 됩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타인에 맞춰 살았고 가족을 챙기고 일터에서 인정받기 위해 살아왔던 우리는 정작 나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처음부터 잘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좋아하는 옷을 입고, 좋아하는 음식을 차리고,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두고 그 순간순간을 나를 위한 선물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런 작은 행동들이 내 안에 있는 친구에게 따뜻한 손을 내미는 첫 시작이 됩니다. 나 자신을 친구처럼 대하기 시작하면 세상도 달라 보입니다. 남의 시선을 덜 신경 쓰게 되고 불안이 줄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훨씬 편안해집니다. 왜냐하면 내 안이 이미 든든하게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고요한 평화는 사람에게서 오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시작됩니다. 나와의 관계가 단단해질수록 외로움은 고독으로 바뀌고 고독은 사색으로 깊어지고 그 사색은 삶의 밀도를 더해줍니다. 이제는 내 마음을 친구처럼 대해주세요. 혼잣말처럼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 오늘 하루 잘 버텼어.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 나는 나를 믿어. 이 간단한 말들이 생각보다 큰 위로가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누구보다 따뜻한 한 사람의 친구가 당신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친구가 당신을 지켜줄 겁니다.
다시 연결되는 삶의 조각들. 한 사람 잊고 지낸 친구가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웃음이 났던 사람, 목소리만 들어도 마음이 놓였던 사람. 그 사람과 마지막으로 연락한 날이 언제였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습니다. 그때 전화하려다 말았고 문자 쓰다 지웠고 그냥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진 한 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예전 단체 사진. 그 안에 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찡했습니다. 그때는 사람이 많았고 내 옆에 늘 누군가 있었는데 지금은 왜 이렇게 고요한 걸까요? 지금이라도 연락해 볼까? 그 생각이 마음속을 맴돌았고 며칠을 고민하다 용기를 냈습니다. 잘 지내지? 그 짧은 문자가 몇 년간의 침묵을 깨는 시작이었습니다. 잠시 뒤 답장이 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너 생각 나도 했었어. 우린 그렇게 조심스럽게 대화를 시작했고 추억을 하나씩 꺼내며 조각난 시간들을 이어 붙였습니다. 그렇게 느낀 건 사람은 사라진 게 아니었고 단지 우리 둘 다 용기가 부족했을 뿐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인생은 언제나 연결의 가능성을 남겨둡니다. 끊어진 것처럼 보여도 마음속에 남아있는 인연은 언젠가 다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거창한 행동이 아니라 작은 용기에서 나옵니다. 길을 걷다 우연히 마주친 인사, 카페에서 혼자 앉아있던 날, 누군가 건넨 미소, 생일날 찾아온 한 통의 문자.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삶의 빈틈을 따뜻하게 채워줍니다. 그리고 문득 이제는 누군가의 삶에 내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졌습니다. 필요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 아무 말 안 해도 옆에 있어주는 사람, 가끔은 혼자 있는 걸 알아채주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남고 싶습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수확의 계절입니다. 관계도 마음도 기억도 이제는 정리하고 다듬고 꼭 필요한 것만 남겨야 할 시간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진짜 친구는 더 또렷하게 보입니다. 나를 아끼는 사람, 내가 그리워지는 사람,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 주는 사람, 그런 사람 한 명만 있어도 내 인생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나는 나 자신에게 먼저 그런 친구가 되어야겠지요. 어느덧 이 이야기도 마무리에 다다랐습니다.
당신도 한 사람쯤은 떠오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이름을 지금 다시 불러보는 건 어떨까요? 아니면 그 이름이 당신 마음속에서 따뜻하게 머물기만 해도 좋습니다. 그건 분명 당신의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사람이었을 테니까요. 진짜 친구는 시간이 흘러도 마음이 닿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아직 있다면 당신은 지금도 행복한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60이 지나고 나서야 알았다. 진짜 친구는 따로 있다는 걸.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그중 몇 사람은 마음속에 오래 머물게 됩니다. 어쩌면 그 사람들은 지금 곁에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이름을 떠올리는 순간 가슴 깊은 곳에서 따뜻함이 올라온다면 그 인연은 여전히 살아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하루에 그 한 사람이 조용히 다시 다가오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먼저 당신 자신이 당신에게 따뜻한 친구가 되어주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 버튼으로 함께 해주세요. 좋아요 한 번이 다음 이야기의 힘이 됩니다. 혼자 듣기 아까운 이야기라면 지인에게도 살짝 공유해 주셔도 좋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서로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